사회생활.
알렉산더 스킴.
저희가 TV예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알렉산더 스킴 TV 좋아요!
구독!
알슨 체육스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알슨 체육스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알렉산더슨 킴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축구 골망을 가는 브이로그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체육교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알슨체육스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들 화이팅!
전 세계 60억 인구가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는 거.
자, 비에리.
네.
자, 홍명보 따라 비에리 슛! 아이고, 무섭습니다.
얘들아, 여기 왜 왔어? 아, 이거 하고 있지. 너네들 쉬는 시간을 위해서 이거 하고 있어. 사회생활. 너 카메라로 찍고 있어.
나와도 돼요?
나와도 돼.
알슨체육스키 구독과 좋아요. 아, 나와. 아, 내가. 아, 나와. 아니, 뭐해?
야, 알슨체육스키 한 말씀 해줘. 좋은 말. 진짜 현실적인 말 해줘.
쌤 많이 번창하세요, 유튜브. 진짜 김정민 쌤만큼 이렇게 좋으신 쌤 없습니다.
이제 내일 제가 마무리 좀 할게요.
저거 안 묶었는데? 저거 저기.
아, 저거는
어제 묶으라래 나한테.
예. 예. 그냥 묶어주면 돼요. 저 구멍에 맞춰서 그냥.
어떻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끝?
예, 예.
이렇게 끝?
예, 예.
바로
예.
일어나니까 되나?
지열이 벌써 올라오네.
오늘 작업 끝!
왜 이러는 걸까요?
골망 작업을 이렇게 다 마쳤습니다. 오늘 한 3시간 반 동안 작업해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 도와주신 이성우 주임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체육시간과 쉬는 시간에, 그리고 점심시간에 이렇게 축구 골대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이만 종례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1학년 3번! 1학년 3번!